할렐루야. 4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사무엘상 6장 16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자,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장면이죠. 자, 어제는 언약궤를 아비나답의 집에서 가지고 오는 이야기였습니다. 참 우여곡절이 많았죠. 사무엘 시대 때 빼앗겼던, 사무엘이 뭘 잘못해서 빼앗긴 건 아니고요. 사무엘이 아직 어린아이였을 때 영적으로 둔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언약궤를 빼앗긴 건 하나님의 잘못도 사무엘이라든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그런 분들이 잘못해서가 아니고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 때문에 잃어버리게 되었죠. 두 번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되는 실수요 범죄였습니다. 걱정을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인간적인 관점으로는 우리는 믿음이 둔하고 영적인 것에 대해서 잘 감각을 못하니까. 그러나 우리들이 감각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언약궤 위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이 같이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 걸 알 턱이 없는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아나돗에 있는 자기들의 다곤 신전 안에 보관을 했죠. 마치 거창한 전리품이라도 하나 얻은 것처럼 거기다 두고, 봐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여호와를 우리가 뺏어왔다. 그 여호와의 신이 담겨 있다는 저 상자가 우리의 다곤 신 밑에 엎드려 절하고 있지 않느냐? 이스라엘은 절대 블레셋을 이길 수 없다. 그런 생각을 하며 자신들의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그런 장치를 해 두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도움 없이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지위를 높이셨습니다. 다곤 신상이 그 언약궤 앞에서 목이 부러지고 손목과 발목이 끊어지고 그 큰 신상이 엎드러져서 언약궤 앞에 경배를 드리는 모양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과정에서 한 것이 무엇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 어찌된 일이냐? 다른 사람들이 보기 전에 신상을 원래 상태로 복구해 놓았는데도 다음날 또 마찬가지 상태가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나돗 주변에 많은 백성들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염병 때문에 온몸을 고통스럽게 긁어대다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 원인은 아무래도 저 언약궤인 것 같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 언약궤를 가드로 옮겨보자. 가드로 옮겼습니다. 이제 아스돗은 그 전염병의 재앙은 피할 수 있었는지 모르지만 가드에 있는 사람들이 그 병에 걸려서 무수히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가드 사람들이 견딜 수 있는 한도를 넘었습니다. 안 되겠다. 에글론으로 보내자. 에글론이 바보입니까? 소문을 다 들었기 때문에 그 저주의 원인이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궤가 자신들의 성읍에 들어오는 것을 완강히 저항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블레셋 5 성읍의 방백들이 모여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의논을 했습니다. 어차피 이거 우리한테 필요한 거 아니야. 이거 없어도 우리 잘 먹고 잘 살았잖아. 괜히 이거 가져왔다가 여러 사람 전염병 걸리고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돌려주자. 돌려줘버리자. 우리가 뭐 필요 없잖아 우리한테.
그런 의견으로 여러 이제 과정이 있었습니다만 유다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시 원래는 블레셋 땅도 유다 땅에 분배받은 땅이었지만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상당한 지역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 그때 당시 기준으로 이제 블레셋 사람의 땅과 유다 사람의 땅의 경계쯤에 해당하는 벧세메스로 그 언약궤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벧세메스로 왔습니다. 벧세메스에 있는 사람들이 언약궤가 자기들 땅으로 온다고 하니 블레셋 사람들이 아무 조건 없이 돌려준다고 하니 기뻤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5명이 다 그것이 안전하게 유다 땅에 도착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따라왔습니다. 어찌 보면 꽤 거창한 행렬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안전하게 유다 땅으로 넘어갔고 이제 더 이상 블레셋 사람에게는 전에 갑자기 나타났던 재앙들은 나타나지 않게 되어서 그들은 이제 안심하고 돌아갈 수 있었죠. 벧세메스로 모셔진 그 언약궤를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리석기 때문에 언약궤가 무엇이고 그 위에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의 강력함이 어떠한지 알지 못하고 그 언약궤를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전혀 모르던 벧세메스 사람들이 멍청하게 감히 언약궤 뚜껑을 열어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쳐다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무수히 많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들이 잘못해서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로 아이고 이 언약궤가 축복의 통로가 아니고 저주의 통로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그 주변에 기럇 여아림 마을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기럇 여아림 마을의 언덕 위에 아비나답이 살고 있었는데 당시에 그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아비나답의 집 뜰에 넓적한 반석이 있었는데 그 위에다가 이렇게 잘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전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왜 저주를 받아서 죽게 되었는지에 대한 소식을 들었던 아미나답은 자신의 아들들이 생업을 종사하지 않고 그 언약궤 주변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 주변에서 사람들이 망령된 행동을 해서 하나님 앞에 저주를 사는 일이 없도록 그 언약궤를 지키는 역할을 시켰죠. 그렇게 하고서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났어요. 다윗이 왕이 되고서 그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은 영적인 중심지가 아니었어요. 예루살렘은 가나안 땅의 한 복판도 아니었고 심지어 여부스 사람들이 차지하던 땅이었습니다. 그 땅을 당당히 빼앗고 다윗이 자신의 소유로 만들었습니다. 여러 그 족속이 올라와서 살기에는 좁은 땅이었지만 다윗 혼자 쓰기에는 넉넉한 땅이었습니다. 거기 왕궁도 짓고 거기 여러 건물들을 지었겠죠. 두로왕 히람이 보내준 백향목도 있고 거기에 그 백향목과 목수들의 도움으로 왕궁을 비롯한 여러 필요한 건물들을 건축했고, 그리고 함께 보내준 석수들을 통해서 성벽을 든든하게 건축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요새를 만들었다, 그렇게까지 표현하고 있었죠. 자, 그러나 전에 없던 멋들어진 왕궁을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다라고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수십 년 동안 나를 사랑하시고 자격이 없는 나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나는 평생 감사하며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있다더라. 기럇 여아림에 있다더라. 그걸 이제 예루살렘으로 메어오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모든 채비를 한 다음에 기럇 여아림의 집으로 갔죠. 그 아비나답의 집으로. 아비나답이 안 됩니다. 이건 내 겁니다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비나답과 그 가족 사람들은 언약궤가 뭔지 조금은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만의 영물이 아니고 우리 이스라엘 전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윗 왕에게 드려야 되고, 당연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의 한 복판에 두어서 거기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 나와 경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 맞다. 내어드렸습니다. 당연히 드려야죠. 저희 아들들이 그 언약궤를 운반할 때에 수레를 직접 몰도록 하겠습니다. 수레를 모는 영광을 허락해 주십시오. 원래 언약궤는 수레에 담아서 운반하는 것은 아닙니다. 뭘 모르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런 방법으로 언약궤를 운반했는데요. 그것은 올바른 방법은 아니었죠. 잘못된 방법을 사용해서 그랬는지 한동안 다윗과 백성들의 그 찬양 안에서 언약궤가 잘 운반되다가 나곤의 타작마당 앞에서 그 언약궤를 실은 수레를 몰고 있던 소들이 펄쩍펄쩍 뛰는 과정에서 언약궤가 상할까봐, 땅에 떨어질까봐 언약궤를 몰고 있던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손을 대어서 언약궤를 잡았습니다. 언약궤가 상하지 않게 하려는 나쁘지 않은 의도였지만 언약궤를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손으로 만지는 것은 매우 불경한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금하신 행동이죠. 그러다 보니 웃사가 언약궤 옆에서 죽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매우 즐거운 분위기에서 언약궤를 메어오고 있다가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자 연주 소리가 끊어지고 노래 소리가 끊어지고 다윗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좀 조심 좀 하지. 그러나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크게 진노하셨을 텐데 이 상태로 언약궤를 우리 집으로 모셔갈 수는 없다. 그래서 근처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임시로 그 언약궤를 모셔두게 되었습니다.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가 머물렀던 기간은 불과 3개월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에 오벳 에돔과 그의 집에 큰 복을 내리셨죠. 그 소식을 다윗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진노가 풀렸구나. 여봐라, 다시 가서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도록 하자. 내가 제사장들한테 자문을 구해보니 수레에 담는 것은 아무리 그것이 새롭게 제작된 수레라 하더라도 수레에 담아서 옮기는 것은 법도가 아니라고 하는구나. 제사장들을 동원해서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뜻대로 운반을 했습니다. 그 제사장들이 6걸음을 뛰는 동안에 아무도 죽거나 상하지 않게 되자, 아하, 하나님의 방법대로 잘 운반되고 있는 것이구나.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그것이 점점점 예루살렘 가까이 오는 과정에서 다윗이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펄쩍펄쩍 뛰었습니다. 어린이처럼 펄쩍펄쩍 뛰었습니다. 제자리에서 펄쩍펄쩍 뛰기도 하고 빙글빙글 돌기도 하고, 그렇게 다윗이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자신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다윗만큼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기뻐하던, 언약궤가 이스라엘 땅 한복판으로 돌아오기를 고대하던 다른 여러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기뻐하고 박수치고 춤추고 노래하는 그런 즐거운 장면이 연출되었죠. 언약궤가 이제 거의 다 예루살렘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언덕으로 다윗이 미리 준비한 장막 안에 그 언약궤를 모시는 일만 남아있죠. 새로 지은 왕궁 창문을 통해서 미갈이 다윗의 입장으로는 첫 번째 아내입니다. 소시적에 얻은 아내, 사랑스러운 아내이기도 하고 그가 사울 왕의 딸이기 때문에 사울 왕을 지지하는 베냐민 지파나 북쪽에 있는 다른 10지파들의 지지를 얻어내기 위해서, 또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람들이 미갈을 이용해서 반란을 꾸밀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미갈을 다윗은 자기 곁에 두어야 했죠.
그래서 나름대로 대우를 잘 해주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얻은 아히노암이나 아비가일에 못하지 않게 좋은 방에서 여러 부릴 수 있는 시녀들을 붙여서 왕으로서 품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안락하게 살 수 있도록 배려를 해 주었겠죠. 근데 그 미갈이 자기가 그 쓰는 방 창문을 통해서 언약궤가 들어오는 모습을 봅니다. 바깥에가 시끌시끌하기 때문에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여자가 막 이제 함부로 그 바깥에 나가서 같이 펄쩍펄쩍 뛸 수는 없고 미갈은 그럴 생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미갈의 눈에 띈 것은 다윗이 너무 오도방정을 떠는 모습이었습니다. 뒤에 보면 왕이 채통을 지키지 못하고 신복들의 계집종들 앞에서 자기 몸을 드러내 보여주었다. 모르는 사람은 춤추다가 바지가 내려갔다, 엉덩이가 드러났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데 뭐 말씀을 보면 그런 뜻은 아니었던 것 같고, 보통은 이렇게 언약궤가 들어오면 그 옆에서 왕이 왕복을 입고 경건한 표정을 가지고 엄숙하게 언약궤와 함께 드러나 입장을 해야 그것을 바라보는 백성들이 아, 역시 왕은 근엄하시구나, 멋있구나 하면서 왕의 권위를 느낄 수 있을 텐데, 왕의 권위를 느끼기에는 너무 방정맞은 방법으로 기쁨을 표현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그 부분을 이제 다윗에게 얘기를 합니다. 좋게 말해서 얘기하는 것이지 약간 비꼬면서 다윗을 이렇게 좀 책망을 하는 것이죠. 정중한 표현을 쓰기는 했지만 책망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어떤 미갈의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지 못하는 바는 아니나, 미갈은 자신이 보지 못했던 다윗의 신앙심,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진심은 전혀 헤아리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창밖을 내려다 보니까 비웃을 수밖에 없고 업신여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미갈이 자신을 그렇게 업신여기는지 전혀 모르고 기쁨에 충만해서 이제 그 언약궤를 자신이 준비한 곳에 안치를 시킵니다. 그 모든 과정에서 아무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언약궤를 아비나답의 집에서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오벳 에돔의 집에서 이제 다윗이 준비한 장막으로 모시는 과정, 그것은 마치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심히 임재하고 있는 그 상자를 사람의 마음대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움직이는 것 같아요. 믿음이 없는 눈으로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알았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웃사가 죽은 것이다. 우리가 이 언약궤를 운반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여기까지 와주신 것이다. 그러니 그 기쁨과 감사를 다윗은 다른 백성들보다 더 강하고 뜨겁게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춤추고 노래하지 않을 수 없었어. 그리고 마지막에 자신이 준비한 처소에 언약궤가 이렇게 놓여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머물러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받아들여 주시는구나. 감사하다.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다윗이 드렸다고 해서 과거에 사울이 저질렀던 실수를 반복한 것이냐? 그렇지 않죠. 사울은 자신이 제사장의 역할을 해버린 겁니다. 자신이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자신이 짐승을 잡고 자신이 분향을 하고 자신이 그 피를 번제단 주변에 뿌리고 이런 걸 직접 한 거예요, 자기가. 근데 다윗은 그런 방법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표현은 하고 있지만 다윗이 직접 제사장 노릇을 한 것이 아니고 다윗이 모든 필요한 것들을 준비를 해서 옆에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드렸던 것이죠. 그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이 짐승을 잡고 그 짐승을 제단 위에 올려놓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지만 그 제물을 끌고 온 사람이 그 제사의 주최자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과정에서 그 주최자가 주도적으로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그 주최자로 지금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화목제는 기쁨의 제사입니다. 특정 부분은 번제단 위에서 불사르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은 제사장의 몫을 제외하고는 그 제사를 주최한 주최자가 함께 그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과 함께 그 음식을 나누어 먹는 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감사하게 제사를 먼저 드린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표현한 다음에 거기 함께 즐거워하기 위해서 모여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떡 한 덩어리, 고기 한 덩어리와 건포도 한 뭉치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기쁨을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기분이 좋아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서 백성들을 돌려보내고 왕궁으로 돌아옵니다. 왜? 가족들을 축복해 줘야죠. 가족들은 왕궁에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현장에 나오지 않았던 가족들을 축복해 주기 위해서 왕궁으로 갑니다. 거기 이제 여러 왕비들과 다윗의 자녀들이 다윗을 맞이하러 나왔겠죠. 그런데 미갈이 이제 나와서 조금 전에 드렸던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이고, 이스라엘의 왕께서 오늘 얼마나 영화로우셨는지, 아 글쎄 비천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로 신복들의 계집종들 앞에서 몸을 다 보여주셨지 뭐야. 그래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둘이 있는 자리에서 한 것도 아니고 다른 왕후들이 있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다윗에게 온 이후에 뭔가 답답하고 억울하고 또는 이제 자기 아버지 사울이랑 같이 오랫동안 지냈기 때문에 왕은 정치적인 어떤 그런 백성들의 신뢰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모양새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겉으로 들어 보이는 모양새가 별로 왕답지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적한 것일 수도 있고 인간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금 경박한 단어들을 사용하기는 했지만, 자, 그러나 그런 미갈의 말에 대해서 다윗이 자신의 심정을 이야기해 줍니다. 미갈이여, 내가 오늘 오도방정을 떨은 것은 왕으로서 백성 앞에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다. 왕으로서는 백성 앞에서 그러면 안 되지. 그건 네 말이 맞다. 그러나 오늘 내가 보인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한 행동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가문을 버리고 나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다. 다윗의 자기 정체성이 분명히 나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주권자다. 내가 스스로 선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모든 공로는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의 멜레크, 왕이 아니고 주권자 나기드다. 나기드. 나기드는 주인이 아닙니다. 진짜 주인, 진짜 왕은 따로 계셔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 임명받은 주권자 나기드. 마치 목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한시적으로 돌보는 목동이야. 하나님께서 날 그렇게 세워주셨어. 그런 자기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함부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그런 돌이킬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다윗도 전혀 죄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크고 작은 죄들을 지으며 살았겠죠. 그래서 사무엘 하에는 다윗의 씻을 수 없는 범죄 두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그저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엄중하게 그 죄의 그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벌을 받은 것이죠. 자, 그러나 그 이외에는 별로 드러내 꼬집어 보여줄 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다윗은 평생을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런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진심, 그 고마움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미갈은 거기까지 헤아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이고요. 다윗이 미갈을 향해서 혹독한 말을 하지는 않았어요. 막 욕하고 저주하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미갈이 그 이후로 자식을 낳지 못해요. 여자가 자식을 낳지 못하면 업신여김을 당합니다. 내가 첫째 왕비야. 아히노암, 아비가일 가만히 있어. 내가 형님이야. 나는 다윗이 20살 때 그때 다윗하고 같이 살았어. 너 몇 살 때 만났어? 뭐 이렇게 형님 노릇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미갈은 평생 다른 왕비들이 왕의 사랑을 받고 다른 왕자들이 왕의 품에 안겨서 귀여움을 받을 때 그저 그것을 부러운 눈으로 볼 수밖에 없었고 남은 여생을 거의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가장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에 가까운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당연히 믿음의 눈으로 다윗의 모습을 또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지 못하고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너무나 둔해요. 그리고 말씀을 깨닫는 것이 정말 낮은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뭔가 액션을 취하셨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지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어떤 의도에서 그런 일을 행하셨는지는 전혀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저 우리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육신적인 관점, 세속적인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평가하기 급급하죠. 그렇다면 우리도 오늘 미갈처럼 복을 받지 못할 멘트를 남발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게 저주를 끌어당기는 멘트를 남발하며 사느니 차라리 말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을. 그리고 뭔가 말을 하기 전에 충분히 기도해보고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정신을 어느 정도 좀 헤아리는 그런 수준 높은 신앙인으로 살아야 될 겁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어떤 역사를 전개시키더라도 어리석게 오해하거나 어리석은 말을 남발하지 않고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 일에 참여하고 그 일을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수준 높은 신앙인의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하나님께서는요, 쉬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그 제자들 시대에 여러 기적들이 나타나기도 했었죠. 사도 바울도 죽은 청년을 살려내기도 하고. 그러나 이제 그런 기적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 복음이 사방으로 퍼져서 사실상 지구 전체에 예수 그리스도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없는 그런 시대를 맞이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영적인 역사 따위는 없는, 하나님께서 그저 최후의 심판 때 일하기 위해서 준비만 하고 계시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기간이다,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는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첫째, 쉬지 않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여러 주의 종들을 통해서 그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조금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수다쟁이십니다. 쉬지 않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벙어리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하나님이 벙어리가 아니라 본인이 귀머거리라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감각할 수 있는 기능이 다 고장나 있기 때문에 아무 영적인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선포하셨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일을 안 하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은 피곤에 지친 하나님을 위한 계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쉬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지치고 휴식이 필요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주신 계명이었습니다. 그걸 헤아리지 못하고 예수님을 함부로 정죄했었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일을 하시죠. 구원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반면에 심판하시는 일을 하기도 계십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아야 되고, 그것을 세속적인 관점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느끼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